안녕하세요. 라무몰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불면증 치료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요즘은 불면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스트레스나 스마트폰 사용, 불규칙한 생활 습관으로 인해 쉽게 잠들지 못하거나 깊게 자지 못하고 자주 깨는 경우가 많죠. 이런 상태가 계속되면 피로가 누적되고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기 때문에 빠른 대처와 적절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일. 불면증의 원인. 불면증은 단순히 잠이 오지 않는 문제가 아니라 신체와 정신이 모두 휴식을 취하지 못하는 상태입니다. 대표적인 원인은 스트레스와 불안입니다. 긴장 상태가 지속되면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어 몸이 깨어있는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 또한 카페인 섭취, 늦은 시간에 스마트폰 사용, 불규칙한 식습관, 음주 등도 숙면을 방해합니다. 이. 라무몰 제품 속의 멜라토닌 슬립포스. 라무몰에서 만나볼 수 있는 대표적인 불면증 관련 제품은 멜라토닌 슬립포스입니다. 슬립포스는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조절해 자연스럽게 잠이 들도록 도와주는 수면 보조제입니다. 주성분인 멜라토닌은 밤이 되면 체내에서 자연적으로 분비되는 호르몬으로 이 호르몬이 부족해지면 쉽게 잠들지 못하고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멜라토닌 슬립포스는 이러한 부족한 멜라토닌을 보충하여 신체의 수면 사이클을 정상화하고 깊은 숙면을 유도합니다. 복용 후 약 삼십 분 이내에 졸음이 찾아오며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인공적인 수면제처럼 강제로 잠을 유도하지 않아 아침에 피로감이 남지 않고 자연스러운 기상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복용 방법은 취침 약 삼십 분 전에 물과 함께 한 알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식사 직후보다는 공복 상태나 가벼운 식사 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기간 복용에도 내성이나 의존성이 생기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 삼. 부작용과 주의사항. 멜라토닌 슬립포스는 천연 성분 기반의 제품이라 대부분의 사람에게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카페인 음료나 알코올과 함께 복용하면 멜라토닌 흡수가 방해되어 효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권장 복용량을 초과해 섭취할 경우 수면 리듬이 일시적으로 흐트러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여성 혹은 호르몬 관련 약을 복용 중인 분은 전문의와 상담 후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외에는 일반적인 수면 보조제로서 안정적인 숙면을 돕는 데 효과적인 제품입니다. 사. 불면증 관리 팁. 불면증 치료는 단순히 제품 복용만으로 해결되지 않습니다. 자기 전 스마트폰 사용을 줄이고 침실 조명을 어둡게 하고 실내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일정한 수면 시간과 기상 시간을 지켜 몸이 일정한 생체 리듬을 갖도록 해야 합니다. 낮에는 햇볕을 충분히 쬐면 밤에 멜라토닌이 원활히 분비되어 숙면을 유도합니다. 자기 전 따뜻한 물로 샤워하거나 스트레칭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불면증의 원인과 함께 라무몰에서 판매 중인 멜라토닌 슬립포스 제품을 살펴봤습니다. 이 제품은 인공적인 수면제가 아닌 몸의 생체 리듬을 회복시켜 자연스럽게 잠들도록 돕는 안전한 수면 보조제입니다. 불면증 치료는 생활습관 관리와 생체 리듬 회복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 슬리포스를 통해 편안한 숙면을 유도하고 건강한 수면 패턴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라무몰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숙면과 건강을 위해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